아무 생각 없이 믿고 싶었지만 난 너의 속마음을 알아. 항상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는 것을 그렇게 눈치를 보며 사랑하지 마. Oh no, 더 늦기 전에 나를 잡아줘.
어머니 댄스 타임!
후회하게 될 거야. 넌 그렇게 살지 마. 너만큼 나도 바보는 아냐. 네가 날 떠나기 전에 내가 먼저 날 떠날지 몰라. Oh no. 좋아한단 말은 셀 수 없이 해도 사랑한다고 난 했지. 그건 언제라도 날 떠날 수 있는 준비라는 것을 알아. 하지마 헤어지자 말 왜 하지 않니? Oh no, 이제 와서 헤어지기에 yeah. 아깝다는 거겠지. 너 그렇게 살지 마. 피해만 보며 사랑은 하지 마.
자, 버튼 눌러야 됩니다.
네가 머뭇거릴 동안 내가 먼저 날 떠날지 몰라. Oh no.
코치들의 마음을 돌리지 못한 채 아쉽게 무대는 끝이 났습니다.
왜 안 눌러?
아, 뭐야, 안 눌렀어?
야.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브바에서 노래하고 있는 박혜연이라고 합니다.
자,
아쉽죠.
네.
아.
저희도 아쉬워요, 진짜.
외모도 너무 매력 있으신데 저는.
그럼 뭐해?
어머니 속상하시죠?
솔직히
어떻게?
라이브바에서 얼마나 공연을 하셨나요?
지금 3년째 공연을 했고요.
네.
한 주 5회 이상.
아, 그래요. 목소리에서 느껴집니다. 못해서 안 돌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예.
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기다리고 있는 어떤 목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당장 누리지 못한 거지.
그리고 목 관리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간 전 지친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들으면서 목소리가.